높이가 그 H잖아, H. 그지? 이 삼각형 더하기 이 삼각형 더하기 이 삼각형이 넓이 아니야? 합친 게? 그래서 2분의 1 R이 곧 H라고, 그지? RA 하면은 이 삼각형 넓이가 나온 거야. 그지? 2분의 1 RB를 하면은 이 삼각형 넓이 나온 거야. 여기가 R이니까 높이가. 한 번 더? 2분의 1 RC를 하면 그래서 2분의 1 R로 묶으면 답이에요. 그죠? 넘겨볼게요. 해롱 공식인데요. 이거 증명 안 할래요. 증명 안 할 거고 한번 읽어보시면 돼요. 근데 알아두면 돼요. 세 변의 길이를 알 때, 세 변의 길이를 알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거든. 세 변의 길이만, 각을 하나도 모르고 세 변만 알 때. 세 각만 주어지면 삼각형은 정의를 못합니다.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그래서 정사각형이 크기가 다 바뀌기 때문에. 세 변이 주어지면 삼각형 만들 수 있거든. 그래서 여기가 A고, 여기가 B고, 여기가 C고. 그래서 S라고 했을 때 이건 넓이를 뜻하는 거고요. 이 넓이. 여기 있는 S는 이렇게 돼요. 세 변을 더해서 2로 나눈 값을 요 S라고 하고, 요 값에다가 S에서 요 한 변 빼고 한 변 빼고 한 변 빼고 곱해주시면 돼요. 이 과정을 여기 C에서 보시면 돼요. 늘 똑같아요. 아시겠죠? 전복시켜 보면 되시고요. 해롱 공식까지 몰라도 문제 풀 수 있어요. 큰 지장 없어요. 알아두면 좋다고 그랬죠, 내가. 그치? 도형 같으니까. 그러니까 이 S를 알아야 돼요. S가 이거라는 거야. 넓이를 뜻하는 게 아니라 2분의 A 더하기 B 더하기 C다. 요게 좀 헷갈릴 수 있어요. 3분의가 아니라 2분의예요. 헷갈릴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알겠죠? 증명 과정 한 번은 보세요. 미성인 좀 봐. 알겠지? 왜냐면 이과 갈 사람, 나 항상 그래. 이과 계열 쪽 그쪽 갈 사람들은 증명을 좀 많이 보라고 얘기하거든. 많이 읽어보라고 얘기하는데 이해가 안 가면 질문하셔야 돼요. 알겠지? 근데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해롱 공식은. 209쪽 까지만 할게요. 209쪽까지만. 209쪽에 83, 84까지만. 210쪽까지만 할게요. 두 문제만 풀고 마무리할게요.
210쪽까지만 예제 두 개만 풀고 끝내겠습니다. 삼각형 ABC가 이거 저 2분의 1 BC sin A를 구하라는 얘기잖아. 그치? 1번은 이겁니다. 2분의 1 예제 83에 넓이가 2분의 1 BC sin A를 했던 sin B를 sin B가 A겠죠, 당연히. 그치? A를 했더니 그 값이 6이에요. 이거 맞잖아요. B가 얘가 지금 3루트 2고 4고. 이해가죠? 네. 그렇다고. A가 sin A가 계산하면 루트 2분의 1 나와요. 그래서 A는 130, 45도. 135도 됩니다. BC를 각을 알 수가 없기 때문에. 이해가죠? A가 답이 두 개예요. 45도만 있는 거 아니야. 주의하세요. A는 45도 되고 135도에도 관계없어요. BC를 모르기 때문에, 그지? 근데 만약 B나 C가 줬어. 아까처럼 60도라고. 그럼 안 되지. 135도는 될 수가 없죠. 합치면 195도가 되니까. 버려야지 일단. 뭐 얘기하는지 알겠죠? 예제 2번. 아, 똑같네요. 뭘 이용해서? 들어와, 예언아. 예언이 아니야? 고2, 야, 고3 들어와. 들어와, 예언이. 잠깐 앉아있어. 다 끝났어, 얘들. 모르겠어, 무조건 그려. ABC를 그리고 B가 여기인데 A가 여기인데 2야. B는 6이고 C가 6인가요? 아니, C가 6이고. 그래서 2분의 1 2 곱하기 6 sin B를 했더니 넓이를 먼저 줬잖아요, 조건으로. 얼마예요? 루트 11입니다. 그 sin B를 먼저 구해야 돼요. sin B 값이 계산하면 12분의 3분의 6분의 이렇게 나오지, 그지? 그게 왜 줬겠냐고. 문제에서 못 물어봤어? B의 길이 물어봤지? 방법이 없어요. sin B를 물어봤지. 아, 이거 좀 써야 되네. 코사인 법칙 써야겠네. 얘를 줬으면 뭘 할 수 있냐면 코사인 B를 구할 수 있어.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1입니다. 이용해서, 그지? 이거죠? 36분의 25, 6분의 5 나올 것 같은데 이거? 6분의 5예요, 계산하면. 왜냐면 얘 제곱하면 36분의 11이죠? 36분의 25에서 1 낼 거 아니야, 그지? 루트 16분의 5가. 나 지금 여기 구하라는 거거든. 코사인 얘를 알면 마주 보는 거라고. 끝났지?
계산하십시오. 그지? 네. 그거 되게 많이 쓰여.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실전에서. 넘겨볼게요. 아, 여기는 한번 해보세요. 네, 84, 84쪽, 210쪽까지 할 테니까 84 풀어보시고, 예제 안 풀리면 질문하시고, 앞에 아까 앞에서 다 한 거거든, 공식. 알겠지? 공식 대입하는 문제야. 이해가시죠? 네, 여기까지만 먼저 잘라서 가겠습니다. 네.